지덥 지난 이야기 처음 가보는 C7 지역 남동쪽 섬에서 퍼클건 깔린 집을 발견한 지덥. 금화가 있을 거라 생각하고 바로 대포를 발포하여 집을 박살낸다. 그리고 내부로 진입하여 눈앞에 보이는 대장간부터 열어보는데,
오, 399만 일단.
날아오르라.
게이도쿠? 퍼클건 탄약이랑 개많아. 잠깐만, 요거 부수면 모든 탄환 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사륜안. 아, 그렇겠네. 요거는. 뭐야, 부싯돌이 끝이야? 그마. 오! 배치된 퍼클건 게이도쿠? 퍼클건 탄약 다 챙기고. 오, 배치된 중형대포 게이도쿠. 그것을 조종하게 해적과 함께 제공됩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설치를 하면 선원도 자동으로 생기는 건가? 그런 거 같네. 생각해보니까 코 고는 소리도 안 나네. 오케이, 박살. 408발 빼고. 가끔씩 버그로 안 보이는 경우도 있던데 아이템이. 진짜 부싯돌밖에 없는 걸까? 아니면 진짜 버그로 표시가 안 된 걸까? 사실은 금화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과연? 부쉈다. 과연? 아, 진짜 부싯돌밖에 없었네. 씨. 요거 한번 부숴볼까? 부숴봐. 요 아래는 뭐, 아래에 뭐 있나? 요 아래에? 근데 문이 있는데 밑에? 밑에 뭐 있는지 궁금해. 여기 아래는 아예 피가 안 닳네. 이거 뭐야? 간다 여기. 여기 아래 뭐가 있는지 상당히 궁금해. 몇 정도 남았지 이제? 저게 단순 침대방이었을지 아니면 뭐가 더 있을지 아네. 아, 단순 침대방이구나. 부활 못하게 부숴버려 그냥. 여기가 뭐 있는지 확인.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요 아래는 뭐 하는 데지 대체? 요 아래 금화가 있는 건가? 일단 나는 이 이상은 못해. 여기까지가 최선이야. 일단 돌아가자. 일단 이것부터 잘 챙겨서 어디 숨겨놓자 일단. 그러고 다시 오던가 해 일단. 아, 일단은 1차적으로 털기 성공. 금화 빼고 괜찮은 거 많이 얻었어. 일단 대충 어딘가에 이거 좀 숨겨놔야 되는데 오늘 이포까지 가는 건 무리니까.
뭐야 이건 또. 아, 다행히도 접은 애다 얘는. 다행이다. 오, 여기 완벽하다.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 와, 침대도 안 보여. 일단은 중요한 거 다 옮겼고, 이제 배 자체는 털려도 뭐 크게 상관이 없는 배가 됐습니다. 오늘 마무리로 거기 다시 가서 화약만 좀 챙겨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약 챙겨올 수 있을까? 거기 가서 얘네 접속한 거 아니야? 5명 됐어. 이 정도면 접속했을 수도 있겠다 진짜. 얘네 접속했는지 보자. 아직도 접속 안 했네? 화약. 1253개. 저 아래에 진짜 중요한 아이템들이 있는 건가? 퍼클건 있는데, 아, 곡식저장고가 저기 있구나. 곡식저장고에 돈이 있을 텐데 얘네. 근데 이거 솔직히 석재 이거 절벽 토대를 못 부숴. 200 몇인가 그렇게 다는데 8만을 다 깎아야 돼. 저 곡식 저장고를 부수려면 여기 있는 퍼클건들 다 정리하고 수류탄을 가져와서 수류탄으로 부숴야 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수류탄이 재료가 너무 빡세서 너무 빡세고, 그렇다고 대포를 쏘자니 대포각이 안 나와요. 석재 절벽 토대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얘는 진짜로 과학적으로 지은 거야. 잘 돌아가자. 이렇게 하자.
자, 고로최 그라체.
제가 새로 알아낸 게 있습니다. 제가 이거 전투를 할 때 병력 일섬을 쓰기 위해 F5, F6키를 눌렀어야 되는데, 근데 F5, F6키가 좀 위치가 애매한 데 있어가지고 이게 즉발적으로 쓰기가 조금 어려웠는데, 이거 단축키를 바꾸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G키를 누릅니다. 일단 G키를 누르고 이 상태에서 변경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작전 공격 F1. 아, 이렇게 F1, F2 기절 공격, F3 충격파, F4 강타. 자, 그러면 전투 중에 F1, 2 그냥 빠르게 누른 다음에 병력 일섬을 쓸 수 있게 됩니다. 바로 기공 약공 활성화. 자, 그러면 병력 일섬 F1, F2 누르면 바로 병력 일섬 이렇게 활성화 시킬 수 있고,
내놔.
그렇지. 오케이, 여기 설치. 이런 샐러리까지 캐질 거야. 아, 일단 점검이다. 자, 일단은 점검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아틀라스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잭은 살아있고, 처음 보는 배인데 저거는? 아, 여기 있던 대장간 없어졌구나. 장롱은 그대로 있나? 어, 있어. 장롱은 그대로 있고, 소나타는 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소나타 안 보여. 소나타 어디 갔어? 내 소나타 어디 갔지 대체? 이게 원래 내 소나타였나? 구조를 보면 대충 알 수 있어. 일단 이 배 주인은 에드워드 티치야.
내 소나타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소나타 훔쳐간 거야? 야, 진짜 그 조그만 배 훔쳐가서 뭐 하려고 그걸 훔쳐간대? 야, 농가랑 잘 있는지 보자. 농가 잘 있어. 농가에 뭐가 좀 생겼나? 뭐야, 누가 다 빼갔네 이거? 농가 활성. 원래 여기에 다른 부족의 대장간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자동 철거가 됐고, 이곳에 그럼 제 대장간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이었어. 오, 요런 느낌인가? 오, 요런 느낌이다. 오, 게이도쿠. 와, 드디어 완성했다. 대장간 놓고 여기 부셔도 안 보이겠지, 딴 데서? 자, 일단은 그 전에 아이템 다 벗은 상태에서 빠른 여행으로 이포 지역 보창이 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다 잘 있어. 5개. 여기 위에 있는 데고. 자, 과연 매우 궁금하도다. 뭐가 희끄무리한 게 보여요 벌써. 야, 진짜 안 털린다 여기. 화약이랑 뭐 다 그대로 있고. 아, 여기 침대에서 부활했고. 과연 수중부창 잘 있을 것인가? 과연 내 금화부창. 뭔가 보여. 희끄무리한 게 보여. 자, 수중보창 아주 잘 있습니다. 뒤에도 파클건이랑 금화랑 아주 잘 있어요. 게이도쿠. 아싸지 게이도쿠. 자, 몇 번째인지 모르겠는데 선박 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하이브리드 대포 달고. 자, 이제 C7 남쪽 섬을 떠날 건데 일단 출발하자. 뭐야? 아, 배치된 선원이 이게 선원이 고용이 되는구나, 자동으로. 자, 이게 그냥 중형대포가 아니라 배치된 중형대포를 설치를 하니까 굳이 프리포트에 가지 않아도 이렇게 자동으로 고용이 됐어요. 아, 그 원리구나. 원래 여기 건너편에 소나타를 대놨었는데 소나타가 사라졌고 뜬금없이 이 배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배가 굉장히 수상해서 한번 부숴보려고 합니다. 지금이 저녁 6시 28분인데 이 시간대부터 사람들이 접속을 하는 것 같아요. QM 쟤 뭐야? No 주이노다이? 중국인 아니야 저거? 어허, 나의 숙적 중국인이 있어? 지금 사람 많으니까 신속하게 부숴야 돼. 누가 오는지 잘 보고. 배 뚫렸다 벌써. 지하실에 뭐 있으면 내 배인데? 아무것도 없네? 이건 내 배가 아니야. 소나타 아니야 이건. 어쨌든 빨리 침몰해라. 오케이. 일단은 철거. 뭐 있긴 있어. 뭐야, 보물지도 있네? 고급 이상만 챙기고 일단. 그러니까 왜 내 배 근처에다 이걸 댔냐고. 오야, 잠깐만. 282구만. 게이도쿠. 오, 예상치 못한 수확. 얘 근데 좀 귀엽다 이제 보니까. 보라색이야. 너의 이름은 보라색깔하면 바르토로메오. 날 센빠이라고 불러.
ルフィ先輩。
자, 일단은 C7 지역 남쪽 섬 떠나기 전에 그때 털었던 SOD 부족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한번 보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원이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진짜. 뭐야 저 궤도는 뭐야 저거? 무지개처럼? 뭐야, 누가 대포 쏘나? 아, 뭐야 배다. 쟤네 대포 쏘지는 않겠지? 자연스럽게 지나가, 자연스럽게. 쟤네 누구야 근데? 아, 뭐야 이 새끼 쏜다. 아, 뭐야. 아, QM 저거 중국인이잖아 아까. 아, 이 새끼 뭐야? 너 따라와. 아, 나 씨뱅? 따라와 빨리. 바로 들어오면. 아, 뭐야 이 새끼들 중국 애들이잖아. 아, 개새끼가? 뭐야 진짜. 아, 씨발 운도 안 좋지. 저기서 뭐 배를 만나. 얘 꼼짝 말고 있어. 바로 들어오면. 이 새끼들 뭐냐? 쟤네 QM 중국인이야 쟤네. No Joe no down. 아이 씨발 가네? 어디가 또? QM 씨 어디 사는 새끼야 저거. 어, 뭐야? 뭐 쏘는데? 응? 아, 늑대 뭐야 또. 아, 뒤져 그냥. 방해하지 마. 뭐야 34 피다는 거 뭐야 저건 또? 어? 이 새끼들 뭐 전투하나 지금? 전쟁하나? 이건 단단 컴퍼니인데? 단단이랑 싸우는 거야 지금? 저기 물속에 피 나는 거 뭐야? 가보자. 39 피 달고 있어 계속. 상어한테 쳐맞는 건가? 뭐가? 뭐가 쳐맞는 거야? 오, 계속 쏴, 계속 쏴. 박격포인가? 박격포로 쏘고 있어. 저거 뭐야? 쟤 왜 위에 떠 있어? 어, 씨, 누구야? 오지 마라 이 개새끼야. 어, 계속 쏘고 있어. 아, 미안한데 중국인들 별로 안 좋아하거든. 개새끼. 나를 건드렸어, 씨발 새끼. 병력 일성, 이 개새끼야. 병력 일성.